제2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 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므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레위기 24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의 핵심 주제는 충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번성케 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충만하게 채우시는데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릇을 넓게 폈다면 그 안에 담을 것이 있는데 그것이 예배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를 위한 정결한 삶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결한 음식을 먹어야 되고 피를 멀리해야 되고 죽은 것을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정결함을 바탕으로 하나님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예배를 드린 이후에 그들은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애굽의 풍습과 가나안의 풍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가치관과 문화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야 했습니다. 이것이 과거의 삶을 정결하게 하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핵심의 예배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모세 오경의 그 구조에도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셔서 그들을 예배로 충만케 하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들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크리스찬들로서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죄악되어 살아가던 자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정결케 되어서 예배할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배우게 되죠. 이 배운 걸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삶의 예배를 우리 성도님들에게 문화라고 어제 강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단지 종교적인 그런 언어들, 종교적인 모습들이 아니라 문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가정에서, 부부 관계 속에서, 자녀 관계 속에서, 직장에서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 문화를 만드는 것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예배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직장에서 신우의 예배를 드리거나 이런 예배부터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통하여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죠. 그래서 부부 관계 속에서 예배를 드리며, 이건 우리 공동체 예배가 아니고 가정 예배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 어떻게 하나님이 내 아내를, 내 자녀들을 바라보는지 이런 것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직장에서도 그 직장을 위하여 예배하며 기도하며 그 직장 내 하나님이 행하기 원하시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구별되어진 크리스찬들의 문화가 그 땅을 살리고 회복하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하나님 가치관대로 우리의 삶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 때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입니다. 자칫 이 기독교 문화가 폭력으로 다가갈 때가 있고요. 이것이 억압이나 혹은 학대로 다가갈 때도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심리학 용어에서 종교 폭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힘이 강한 이제 가장이나 혹은 권력자가 가지고 있는 그 종교를 힘이 약한 혹은 자기의 가족들에게 강요하거나 그래서 억압하면서 종교를 믿게끔 혹은 그 문화를 주입시키려 한다면 이것은 종교 폭력이 되죠. 이것은 우리 또 기독교 안에서는 영적 폭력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의 위치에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두려움을 조장하며 예배 안 드리면 사고 날 겁니다. 십일조 안 내면 벌 받을 겁니다. 새벽기도 잘 안 드리면 자녀가 병날 겁니다. 뭐 이렇게 이제 영적으로 두려움을 조장하여서 이것도 이제 문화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긴 한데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이 사람들이 그 문화를 따라오는 듯하지만 이 문화에 젖어들지 않고 그냥 외형적으로만 따라가고 그 내면 속에 하나님을 섬기거나 주님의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그 마음은 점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부모님이 신앙이 좋은 분들인데 그 자녀들이 아주 극렬하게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사님의 자녀인데 신앙을 완전히 버려버리고 안티크리스찬으로 빠져버리는 사람들도 있죠. 뭐 각각의 가정마다 그 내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또 많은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그 자녀들에게 신앙을 문화로서 다가가는 게 아니고 폭력적으로 다가갈 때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교회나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선교 차원에서도 그렇습니다. 이전에 세계 선교가 식민지 제국주의 선교였습니다. 그래서 힘이 강한 나라들이 약한 나라를 정복하고 그 땅의 문화를 갈아엎어버리는 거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유한 문화들, 그들 가운데 이제 미신이나 혹은 그 미개한 문화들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 이것들을 개화시킨다는 목적으로 매우 폭력적으로 다가가는 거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산들을 다 불태워버리고 기독교 유산을 주입시켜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인도를 언급하는데, 우리 아내가 제발 인도 얘기 좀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뭐 제가 아는 게 인도밖에 없어서, 인도는 선교 역사가 영국이 정복하면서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서 300년 이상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많이 확산되지 않았습니다. 인도가 영국을 점령하고 있었을 때에 많은 인도인들이 교회에 왔습니다. 그들의 주인 되어진 영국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겼죠. 그래서 선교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영국 식민지가 끝나고 영국군들이 철수를 한 다음에 그 인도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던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냐? 다시 다 거의 대부분 힌두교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들은 주인 때문에 따라간 것이지 그들의 삶 속에 복음을 받아들이진 않았던 것이죠. 그 이후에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윌리엄 캐리가 인도의 캘커타 지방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런 제국주의 선교가 아니고 정말 복음을 제시하고 그들이 마음으로 믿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인도 동북부 아쌈이나 캘커타 이쪽 지방에는 아쌈 지역 같은 경우는 기독교율이 거의 90%입니다. 그래서 인도인데 기독교율이 90%예요. 굉장히 복음화된 것이죠. 윌리엄 캐리가 있었던 그쪽 동북부 지역입니다. 이렇게 문화로 다가가야 하고 주님의 기독교적 가치관이 있는 문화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것이 자칫 이 명분만 있고 내가 문화를 만들어야 돼, 내가 신앙을 물려줘야 돼 라는 이런 명분이 있는데 그 방법에 있어서 자칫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혹은 비성경적인 방법으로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감에 있어, 즉 주님의 나라의 문화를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 직장에서 만들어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영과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네, 예배하는 자를 찾을 것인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어요. 영과 진리. 우리는 이제 대부분 아시죠? 영은 성령님이고 그리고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고 그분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24장에서는 지금 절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일 보게 될 게 이제 안식월과 그리고 희년에 대한 안식년, 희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게 이제 같은 연결선상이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오늘 읽었던 24장이 나와요. 24장의 내용에는 핵심적인 내용이 등잔과 진설병입니다.
앞에 어제 보았던 하나님 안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곳에 있는 풍습들을 제거해야 돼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성적인 문화들 그리고 우상의 문화들을 제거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야겠죠. 그 새로운 문화가 뭔가? 안식일을 지키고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고 오순절을 지키고 초실절을 지키고 초막절을 지키고 대속죄일과 나팔절 등을 통하여서 이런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근데 그 만들어감에 있어서 그 중심에 뭐가 필요한가? 영과 진리가 필요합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를 받아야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한국 교회 안에 아무것도 없었던 그 한국 땅의 믿음의 선배들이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참 많이 노력한 수고가 있습니다. 서두에도 언급드렸듯이 우리 아버님 세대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겨주기 위해서 조금은 강제적이고 혹은 폭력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좀 무례하게 복음이 다가올 때도 있고요. 또 나는 크면은 절대 교회 안 다녀야지라는 그런 부작용들도 있었습니다. 뭐 저희 집안 자체가 그랬습니다. 할머님이 워낙에 아주 독특한 권사님이셔가지고 그 자녀들에게 교회를 다녀야 된다고 하는데 말로 그리고 아주 강하게 그리고 거칠게 너 교회 안 다니면 어떻게 된다 하면서 늘 힘들게 하는 거죠. 저희 어머님이 시집 오고서 할머니하고 잘 안 맞았습니다. 할머님이 사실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50대부터 허리가 구부러지셨어요. 허리가 구부러졌다는 건 이제 논일 밭일을 엄청나게 많이 하셨다는 거죠. 할머니의 소원은 뭐였냐면 며느리가 들어오는 게 소원이었어요. 왜 소원이었겠습니까? 며느리가 들어오면 내가 하던 일 다 며느리에게 맡기고, 그리고 할머니는 뭐 하셨을까요? 할머니는 교회 다녔습니다. 예. 맨날 교회 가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모든 걸 맡기고 할머니는 그렇게 소원이었던 교회만 열심히 다니셨죠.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에게 강함을 하는 거예요. 교회 다녀라, 교회 다녀라. 어머니가 한 3개월 교회를 다니셨어요. 왜 다니셨는가? 너무 시집살이가 심하니까 할머니가 교회 다니라고 하면 했으니까 교회를 다니면 시집살이가 좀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교회를 다니셨습니다. 제가 기억이 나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그때 다니셨어요. 근데 한 3개월 다니시고 제가 보는 앞에서 성경책을 찢어가지고 논두렁에다 버려버리셨습니다. 왜 그러셨는가? 할머니가 교회 다니면 시집살이가 좀 풀릴 것 같았는데 더 심해지는 거예요. 왜 더 심해지는가? 예전에는 한마디만 하셨어요. 교회 가라, 교회 가라, 교회 가라. 그런데 교회를 간 다음부터 이 말이 더 많아졌어요. 성경 읽어라, 새벽 기도해라, 구역 예배 가라, 수요 예배 가라, 헌금해라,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예, 그래서 어머니가 생각한 거죠. 교회를 안 다닐 때가 더 편한 거예요. 교회 가라 이 한마디만 들으면 되니까. 그랬는데 어머니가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논일 반일 하고 있는데 할머니는 자기 며느리에게 믿음을 좀 심겨주겠다고 심방대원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데리고 와가지고 예배 드리자는 거예요. 예, 며느리한테 믿음을 심겨줘야 된다고. 할머니의 마음도 이해가 되는데 어머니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어쩌면 할머니 자기 중심적인 자기 욕심으로 며느리를 바꿔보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성경책을 저와 할머니가 보는 앞에서 찢어버리고 이따위 교회 안 다닌다고 하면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목사가 된 이후에 교회를 다니시긴 하셨는데 할머님의 그 열정과 그 중심은 분명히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는 좀 거리가 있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잔이 나옵니다. 이 등잔은 살구꽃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7개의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에서든 기름을 부으면 다 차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등잔은 24시간 365일 꺼지지 않게 늘 준비해야 합니다. 늘 켜놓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기름은 감람유, 올리브유로 씁니다. 찌어낸 순결한 기름이라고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마트에 가면 이거 구할 수 있습니다. Extra virgin olive oil 있잖아요. 예, 그거로 이제 쓰는 거예요. 이 등잔은 성소 안에 유일하게 비춰주는 등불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늘 24시간 깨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저도 이렇게 이제 설교를 하지만 저도 어떻게 24시간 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깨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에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노력해야 될 부분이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만들까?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이루어낼까? 고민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진설병입니다. 진설병은 바로 이 그 등잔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등잔대 그 진설병은 떡을 12개를 만듭니다. 이거는 12지파를 의미하고요. 맨 위에 유향을 올려놓습니다. 이것을 그 하나님 앞에 화제, 즉 불로 태워서 드리는데 이 유향과 섞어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죠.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해 줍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 떡이 썩지 않는 것에 대해, 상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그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성소 안에 상하지 않게끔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베푸셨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뭐 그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은 일주일 동안 있어도 그렇게 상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는 화제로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서 그것을 다 먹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떡은 우리 성도님들이 이미 아시듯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베들레헴이라는 뜻이 바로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떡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면서 이것은 나의 살이라 이야기하며 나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떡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일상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내 마음의 열정과 혹은 그런 소망함으로만 움직이면 안 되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조명하심과 말씀을 기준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저도 이제 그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보려고 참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이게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거라기보다는 그냥 내 욕심으로, 그리고 저 역시 유교적 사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런 그 유교적 풍습들이 제 몸에 배어 있고 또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 양육의 스타일이 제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아내를 대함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죠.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말씀의 조명하심을 받으면서 그것을 만들어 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한 청년이 등장을 해요. 아버지는 애굽 사람이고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같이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 따라 나온 거죠. 그러다가 이스라엘 사람하고 다투다가 이렇게 뭐 어쩌면 놀릴 수도 있었겠죠. 너는 뭐 튀기다 뭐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이 아버지가 애굽 사람이니까 그 마음에는 이 애굽의 신을 섬기는 마음이 여전히 남아 있었을 수도 있죠. 그러다가 이제 싸움을 하다가 하나님을 저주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데려와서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우리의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공동체 안에서, 교회 공동체이지만 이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어 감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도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목회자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목회자와 성도 안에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성도들 안에 있을 수도 있고, 또 성도들이 이제 집단으로 있다 보니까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아닌 다른 결정들을 할 때도 있는 것이죠. 이런 일에 대하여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죽인 자, 혹은 짐승을 쳐 죽인 자, 그리고 뭐 다른 사람의 것을 상해를 입힌 자, 이런 걸 어떻게 할 건가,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제거해 가면서 정결한 공동체, 정결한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 모든 크리스찬들이 이제 영적 전쟁 안에 있습니다. 영적 전쟁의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 육체의 정욕입니다. 우리 육체의 정욕과 싸워야 돼요. 두 번째는 마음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하였죠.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죠. 그래서 모든 신앙의 시작이 마음이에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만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사탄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해요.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하신 거죠. 이게 두 번째 전쟁의 영역이에요. 세 번째 영역이 어디냐면 세상이에요. 세상. 세상과 싸워야 돼요. 근데 세상과 싸우는 게 세상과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고, 세상과 싸운다는 것은 결국 가치관의 전쟁이고 문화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땅에 있는 비성경적인 문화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문화를 만들어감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말씀을 기준으로 해야 되고, 또 우리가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하다, 우리는 완벽하다 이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도 여전히 문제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하나 제거하면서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어가야 되는 거죠. 레위기의 핵심 주제가 충만함이라고 말씀드렸죠. 예배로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내 삶을 하나님 나라의 문화로 만들어가면서 이 문화로 우리가 다시 충만해지는 거죠. 간단한 예를 들어서 가정 예배를 예를 들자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 예배로 충만해집니다. 그럼 예배를 드리면서 부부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자녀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안에 친밀함과 서로 나눔과 위로와 격려와 서로의 중보가 이 안에 있어요. 그럼 이것들로 다시 우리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의 핵심이 충만이에요. 그 시작은 예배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를 삶의 각 영역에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때에 잊지 마셔야 될 것, 우리가 영과 진리로, 즉 주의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잘 무장되어진 그런 크리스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